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2024년 12월 9일 대한민국 정치의 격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보수 언론의 대표격인 조선일보조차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피의자 윤석열, 한심하고 참담이라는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오늘은 주요 언론들의 반응을 중심으로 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정국 운영 방식에 대한 논란과 그 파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수로부터도 버림받은 대통령이 될까요? 조선일보는 윤 대통령이 내란 혐의 피의자로 입건된 사실을 일면과 사설에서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조선일보의 사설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피의자 윤석열, 한심하고 참담. 핵심 비판으로는 대통령의 거취 문제를 여당에 떠넘긴 것은 책임 있는 자세가 아니다. 대통령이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국민의힘의 집단 표결 불참은 떳떳하지 못한 선택이다 등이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윤 대통령이 계엄군을 사실상 지휘한 정황과 증언들을 지적하며 헌법적 절차에 따른 질서 있는 퇴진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주요 언론들의 반응들도 대부분 초법적 정국 운영에 대한 경고입니다. 조선일보뿐 아니라 주요 언론들도 한 목소리로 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 한덕수 총리의 정국 운영 방식을 비판했습니다. 중앙일보는 한동훈의 해법은 법적 근거가 없는 초법적 발상이다. 정당 대표가 국정을 운영할 권한은 헌법과 법률 어디에도 없다라고 했습니다. 진보희 핵심 매체 중 하나인 한겨레는 탄핵하랬더니 통치하겠다는 한동훈. 윤 대통령 탄핵만이 현 사태를 수습할 유일한 헌법적 해법이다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극진보 성향의 경향신문은 내란 방조자들이 국정을 이끌 수 없다. 윤석열의 국가 별난 시도는 그를 권좌에서 끌어내릴 때만 제대로 단죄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동아일보는 망상에 사로잡힌 대통령, 권력 다툼에 빠진 국회. 대통령은 스스로 이성적 판단력을 잃은 듯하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과 한동훈 대표에 대한 비판도 이어졌는데요. 국민의힘의 집단 표결 불참과 한동훈 대표의 국정 운영 제안은 보수 언론에서도 강하게 비판받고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탄핵에 반대한다면 투표에 참여해 반대 의사를 표시하면 되는데 표결 불참은 자신들의 선택의 명분이 부족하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한 셈이다라고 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네가 어떻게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을 직무 배제할 권한이 있나? 대한민국 국민은 니한테 국정을 맡긴 일이 없다고 발언했습니다. 정국의 향방과 윤 대통령과 여당의 선택은 어떻게 될까요? 윤석열 대통령은 현재 내란죄 피의자로 입건된 상태이며 검경의 수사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검찰은 윤 대통령이 계엄군을 직접 지휘했다는 정황을 확보하며 추가 조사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14일 본회의에서 탄핵안을 재상정할 계획을 밝히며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치적 균열의 심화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정치 전문가들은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점점 더 고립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여론은 급격히 악화되고 있으며 보수 언론의 비판은 여당의 분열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의 초법적 정국 운영 구상은 법적 근거와 대중적 지지를 얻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조선일보조차 윤 대통령을 한심하고 참담하다고 비판하며 대한민국의 정치적 위기가 절정에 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태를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윤석열 대통령의 거취와 한동훈 대표의 초법적 국정 운영 방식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